타코야키도 기계가 있거든요.
타코야키 기계가 있어요?
네네네. 대학교 때 자취를 하던 사람들이면은 있을걸요?
그래요?
네.
이게 뭐예요?
이게
우와, 이게 뭐예요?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여기에도 막 좀
우와, 쩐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뛰어나고 클린한 일본인 룸메 마에다 나오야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한국말을 진짜 진짜 잘하시네요.
아닙니다, 진짜.
일본에서만 사신 거 아니면 한국에서도 살아보신 적이 있는?
아니요, 쭉 일본이요. 네, 네.
여기서 독학으로 이 정도를 대단하시네요.
그렇죠. 네. 아닙니다.
오, 한국어를 외국어로 배웠을 때 와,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돼 있지?
네.
이런 거 좀 있나요?
드라마에서 많이 배웠어요. 책으로는 공부를 안 했다 보니까 숙자 같은 거는 잘 좀 약한 편이거든요. 근데 좀 드라마에서 배웠던 걸 따라하면 좀 안 되는구나 싶은 게 좀 있었죠. 애니에서 좀 배우면 안 되는 것처럼.
그런 게 조금.
네, 있었죠.
여기는 도쿄고 원래 도쿄에서 쭉 사신 거예요?
네, 도쿄입니다. 아닙니다. 태어났던 건 나가사키고 유치원부터 고등학교 때까지는 가고시마라는 동네에 살았고.
가고시마.
가고시마.
그러면 이제 거기는 도시이긴 하지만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닌 곳인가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저 음대를 나와서 대학교는 교토에서 나왔어요.
음대면은 어떤 음악을 하신 거예요?
네. 네네. 색소폰.
색소폰을 이제 공연하시고 이제 가르치고 그런 일을 하시는.
네. 네, 맞습니다.
스게.
아, <laughs>
<laughs> 여러 군데 사시다가 왜 도쿄로 오신 거예요?
그렇죠. 네. 대학교를 졸업할 때가 2020년 3월이었어요. 그때부터 긴급사태 선언이 떠지고, 네네네네네.
아, 코로나?
취업을 하려다가 했었는데 그 회사에서도 좀 연락이 끊기고 이러다가 도쿄로 좀 가보자 해서 좀 이렇게, 네.
사실 우리나라는 대학교를 졸업하면은 서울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시거든요.
네. 아, 네네네네.
일본도 좀 그런 게 있습니까?
제 주변 친구들, 가고시마 출신 친구들은 도쿄에서 대학을 나오고 그 후쿠오카나 그런 좀 인근에 가까운 좀 대도시 쪽으로 다시 이사를 간다거나 뭐 그런 거는 좀 있는 것 같고, 네네네.
많지는 않은 거군요.
도쿄만은 아니고.
도쿄에 살아보니까 요런 거는 좋고 요런 건 좀 아쉽다 좀 있나요?
좋은 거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모으는 그런 도시다 보니까 기회나 일 같은 것도 많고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반면에 단점은 아무래도 좀 물가가 좀 비싸다는 게, 네.
차이가 날 정도로 좀 있어요.
체감했던 게 여기 집을 고를 때도 그랬는데 그 교토 집은 여기 3배 크기였어요. 근데 2만 엔 쌌어요.
이만엔 쌌어요?
네, 네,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은 분리형 원룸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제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
여기는 제곱미터 단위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평 이런 거 안 쓰고.
네, 그리고 타타미? 그 크기로도 얘기를 합니다.
오, 그걸로 재요?
네네네.
그럼 여기는 몇 타다미 정도입니까?
이 방,
6, 6.
네네네. 6, 6.
그러면 여기는 몇 제곱미터 정도 되는 공간인가요?
찾아봤었는데 지금 까먹어가지고.
<laughs> 23.39면은 7평에서 8평 사이 정도 되는.
네.
여기는 월세겠군요.
네, 월세, 네랑.
월세면은 궁금하다. 그리고 여기가 완전 시내는 아니고 조금 외곽에 있는 그런 곳인데 여기는 어느 정도 됩니까?
7만 8천엔 내고 있습니다.
80만 원? 잘 구한 거 맞아요?
<laughs> 아, 근데 그게 또 썰에 있는 게 <laughs> 3월 말에 지금 회사를 면접을 봤어요.
<laughs>
그리고 4월부터 그 긴급사태 선언 때문에 본가에 바뀌어 있었다가 7월 달에 갑자기 다시 전화가 왔어요. 좀 면접을 다시 봐달라 해서 갑자기 그 도쿄로 가게 됐는데, 네네네.
좀 급하게 구하신.
그리고 그때가 대도시 쪽은 많이 코로나가 많이 떠져 있었고 확진자가 많고 해서 그 맵을 같은 걸 보고 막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뭐 신축이고 뭐 역에서 가깝고 뭐 이런 것만 따지고 여기 이렇게 결정했어요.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
네네.
주방, 화장실, 그리고 저기가 이제 생활하시는 거실 겸 침실이고, 신축이면은 언제 지어진 그런 3년 전, 와, 완전 거의 신축에 가까운.
네네네. 3년 전. 네네.
여기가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네네.
아, 신발장이 여기까지 있을 법한데 되게
<laughs> 그니까요. 진짜 너무 작아서.
<laughs> 들어가면은 여기가 세탁기가,
네. 네네네. 이것도 이런 형태로 돼 있는 일본어로는 아파트라고.
아, 여기를 아파트라고 해요, 일본어로는. 아, 네.
네네네네네네. 근데 그게 이 세탁기를 밖에 둬야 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는 집도 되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집 안에 들 수 있는 데를 선택했습니다.
화장실을 좀 먼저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세 개로 나눠져 있네요.
아, 그렇죠.
욕실, 세면대, 변기.
네. 네.
네.
이 세트가 이게 그 일본 그 자취방 가면은 항상 있는 세트거든요.
네. 아, 이게요?
네네네.
오, 재밌다.
<laughs>
오, 알겠습니다. 왼쪽 돌아서 너무 놀란 게 안에 그 건조 기능이 있어서.
네네네. 아, <laughs> 네네네. 이걸로 됩니다.
아,
5시간 정도 돌리면은 이걸로.
네. 다 마르는.
네네.
아, 이렇게 있으니까 그런 빨래 건조대라는 게 필요가 없구나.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랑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화장실이 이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네네.
이 정도 집 사이즈에서면은 정말 딱 지금 여기 계신 이 정도인데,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여기서 물이 나오죠?
아, 네네. 음. 네네네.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하고 손 씻으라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요걸 쓰십니까? 요걸 쓰십니까?
요거였습니다.
아, 이걸 쓰세요?
네네네.
손 씻은 물을 재활용하는 거네요?
네네. 그렇겠죠?
쓰게.
<laughs> 여기가 수납 공간이고.
오. 아, 여기가 수납 공간이고.
네. 그리고 여기 좀 단점 중에 하나가 여기가 분리돼 있지 않는 게 하나의 방처럼 돼 있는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아쉬웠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와, 이게 뭐예요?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여기에도 막 좀, 네, 네네네.
와, 쩐다. 와, 여기가 와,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밑에까지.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깊은 창고 같은 느낌이네요.
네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주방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저의 편협한 선입견에서 나온 질문인데 라멘과 스시를 항상 드십니까?
네네네네. 네. 라멘은 항상 먹죠. 안에 있는데, 근데 스시는 좀 특별한 날에 좀 먹는 그런 음식인 거.
오, 네네. 아, 그래요? 그러면 평소에 뭐를 많이 드세요?
네. 김치찌개요.
<laughs> 아, 김치찌개를 좋아하시는?
네.
아.
김치가 여기
<laughs> 와, 이거는 와, 그러네요.
네, 그냥 아마존에서 샀어요.
입맛이 그냥
카요 있고.
한국인인데요?
<laughs>
아, 제가 여기서 이렇게 큰 김치통을 보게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다른 일본 친구분들은 보통 어떻게 보통 끼니를 해결하나요?
네네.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즉석밥, 계란 후라이, 반찬 몇 개 이렇게 먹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근데 일본은 그 즉석밥?
네네.
그거를 안 쓰고 밥솥에 있는 친구가 훨씬 많아요.
즉석밥을 잘 안 먹어요?
네네네네.
밥은 밥솥에서 해야지 이런 느낌.
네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자취남님 채널 보면서 되게 많은 분들이 그거를 다 쓰시니까.
네. 좀 신기했겠네요.
네네. 이거 냉동 교자랑 아이스크림.
네.
냉동 교자가 진짜 그렇게 맛있어요. 이걸 프라이팬에다가 좀 하면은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맛있다.
네, 이거랑 맥주 하면은 진짜.
아, 기가 막히다.
네네네. 이게 친구들 오면은 이걸로 같이 나베를 해 먹어요.
와, 네네. 아, 그러면은 여기는 집들이라고 하잖아요. 어떤 음식을 나베를?
나베 아니면은 타코야키. 타코야키도 기계가 있거든요.
타코야키 기계가 있어요?
네네네. 대학교 때 자취를 하던 사람들이면은 있을걸요?
그래요?
네네네. 타코파라고 해서 타코야키 파티의 줄임말인데, 타코파 아니면 나베파.
아, 타코파, 나베파.
네네네. 많이 합니다. 참기름 이렇게 쓰고 있어요.
참기름.
다른 친구들은 참기름 안 쓰는 것 같던데, 네네.
그쵸, 이게 일본에서는 거의 저도 못 본.
김치볶음밥 해야 되니까.
되게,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한국 문화를 되게 많이 알고 접하게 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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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시대. <laughs> SM 엔터테인먼트 노래를 많이 좋아했다가, 숨는 명? 숨어서 듣는 명곡?
아, 네네네.
네, 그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제일 좋아하는 그런 가수분이 있습니까?
네네네. 그래도 아무래도 소녀시대.
소녀시대.
네네네.
K컬처라고 <laughs> 부르는 이제 그런 게 실질적으로 주변에 뭔가 많은 분들이 안다거나 좀 이런 게 있나요?
네네. 네. 네. 아, 네네네.
혹은 이제 아는 분들만, 관심 있는 분들만 아는 그런 건가요?
처음에는 되게 그랬었어요. 그 용사마 때인가? 겨울.
겨울연가.
네네네. 그때는 진짜 꼭 일부 그 아줌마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문화였는데 지금은 되게 좀 내려갔다고 해야 되나?
아, 네네.
다들 좋아.
아, 대중적으로.
네네네. 제가 그 강사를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음은 어떤 곡을 할까요? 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저 사라의 불시착? 그거 좋아해서 그 노래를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코로나로 인해서 특히 집에만 있으니까 일본에만 있어야 하니까 그래서 특히 뭔가 그런 해외 쪽 그런 걸 찾다 보니까 네.
아, 재밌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네네네.
여기가 이제 제일 메인 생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간식 박스입니까?
아, 이거는 제가 그 여름에 코로나를 걸렸어요.
아, 네.
그때 도쿄도랑 세타가야구에서 보내주셨는데 아직 남아있는 거랑 그리고 부모님이 지난달에 오셨는데 그때 먹을 것들 좀 사다 오셔서 그게 아직도 <laughs> 남아있는.
네. 아, 제일 좋아하는 이런 간식류 이런 거 하나 알려줄 수 있나요? 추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돈코츠 라멘인데 이게 원래는 큐슈나 그 서일본 쪽 한정에서 팔았었는데 요새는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
진짜 맛있어요.
좋은 거 감사합니다.
아, 물이요.
근데 얘는 뭡니까? 이게 그럼 물 박스예요?
근데 박스로 돼 있어요. 이게 고향에서 나오는 물인데 도쿄에서 그 수돗물 얻는 것도 괜찮긴 한데 어렸을 때부터 이것만 먹고 자랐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너무 신기하다. 아니, 그러면은 여기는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먹습니까?
네네네. 네.
아니면은 물은 어떻게 사서 먹어요?
차 같은 거를 끓여놨다가 네네네.
아, 차로 먹는구나.
아니면은 수돗물 그냥 먹거나 하는 것 같고. 신기했던 게 냉장고에다가 도어 같은 게 있잖아요. 문 같은 게 있고 뭐 일본은 그런 냉장고를 거의 본 적이 없고.
네. 냉장고에 정수기가 없어요?
네네네네네.
오, 그렇구나. 아, 이게 그 악보들입니까?
네, 아, 이게 색소폰 뭐 그리고 이쪽은 피아노.
우와. 오, 보여주실 수 있나요? 연주하는 거?
<laughs> 근데 여기가 아 그것도 있다. 그게 도쿄 도 안에서 그 악기를 연습을 할 수 있는 그 아파트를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네.
아, 그런 게 아예 계약서에 적혀 있어요?
네네네. 여긴 안 돼요. 여기 진짜 아예 안 돼서 저 피아노도 있는데 저것도 못 쓰고.
아, 소음 이런 거가 되게 있을 수 있으니까.
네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여기는 층간소음?
그쵸, 그쵸, 그쵸.
이제 그런 게 있습니까?
좀 있죠.
아, 있어요?
네네네. 어제도 조금 있었잖아요.
아, 축구 때문에.
네네. 그때도 골이 들어간 순간마다 소리 지르고 다 같이 보는 것 같았어요.
아, 그럼 똑같네요.
네.
아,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게 그 촬영 장비 같은 겁니까?
아, 네네네. 샀다가 이제 좀 당근 같은 거에다가 좀 팔려고요. <laughs>
여기도 그런 당근이라고 할 정도로 뭔가 그런 중고를 많이 살 수 있습니까?
네네네. 네.
사고 팔고?
네네네. 메르카리라고 있는데, 네네.
아, 있어요?
근데 당근이랑 다른 거는 그건 택배로 보내줘요. 그래서 전국에서 살 수 있고, 네네네.
살 수 있는. 여기서 컴퓨터로 보통 뭘 하십니까?
네. 유튜브 보죠.
유튜브 보시고. <laughs> 똑같군요.
네네. 네네네. 아니면 글 쓰거나 가끔씩 뭐 통역이나 뭐 그런 걸 하고 있는데, 그런 걸 할 때 이걸로.
아, 이걸로 하시고.
네네. LG.
화질이 괜찮더라고요.
오, 삼성, LG 같은 경우도 여기 좀 많은가요?
<laughs> 네. 네네.
아니면은 아, 그래요?
요새 많아졌어요. 네네네네네. TV나 뭐 그런 디스플레이 쪽은 되게 많아졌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이 집을 딱 들어오신 다음에 어떻게 뭔가 인테리어를 해야겠다?
네. 네네.
컨셉이 좀 있으신가요?
네네. 아, 근데 그런 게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좁아서 <laughs> 교토집에 있던 가구들이 못 들어왔던 것도 좀 있어요.
아, 여기보다 3배 큰 곳에 있다가 이렇게 오니까 계속 그렇게 느끼실 수 있겠구나.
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코타츠라고 알아요?
오, 네네.
그것도 그 교토집에서는 했었었는데 겨울 되면은 거기에다가 TV 앞에서 나베바 하고 막 하면은 진짜 좋은데.
아, 그런 건 조금 아쉬울 수 있겠네요.
네네. 네.
도쿄에 계속 있고 싶으세요? 아니면 다른 뭐 원래 이제 살던 곳이나 그런 데로 가고 싶으세요?
딴 데 가보고 <laughs> 싶긴 해요.
아, 그래요?
네네.
혹시 이유가 있나요?
일본어 책이긴 한데 아직 도쿄에서 소모되고 있니? 이런 제목이거든요.
아직
비싼 월세 내고 막 비싼 물가인데도 불구하고 막 빽빽하게 뭐 전철 타고 뭐 이런 생활을 해도 되겠니? 그런 <laughs> 책이거든요. 근데 이걸 접했다가 젊을 때는 도쿄에서 네네네 살고 뭐 성장하고 뭐 나서 좀 다시 좀 가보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고.
괜찮지만
네.
근데 이게 사실은 도쿄를 서울로만 바꿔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냥 똑같이 공감할 것 같기는 합니다.
네네네. 아,
왜냐면 그냥 그 대도시이고 되게 비싸고 사실은 그러니까.
네네.
이쪽으로 돌면은 여기가 침실이 있는 곳인데 여기만 이렇게 봤을 때는 제가 평소에 찍었던 한국에서 찍었던 거와 정말 다를 게 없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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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예. 여기가 이제 그 짐들을 모아놓은 이제 그런 곳인 것 같고, 여기는 뭔가요?
네. 네네네네네.
아, 옷장이군요.
네네네네네. 저게 코타츠고.
저기 코타츠고
네네네. 이게 친구가 놀러 오면은 이불이고.
쓰시는 거고, 아, 안쪽까지 이렇게 쓸 수가 있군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리고 여기도 불이.
아, 불 켜져서 이렇게 쓰시고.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혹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아, 이게 압축봉으로 이렇게 해놨던 거예요.
네. 압축봉 이렇게 5개 달아갖고.
이게 세트로 돼 있어요, 이거는.
아, 이걸 세트로 돼 있어요?
네네네네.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본은 수납 공간이 되게 잘 없는 것 같다고 느껴져요. 저는 그 자취남님 채널을 보면은.
아, 네네. 내가 사서 직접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군요.
네네네. 네네네네. 아, 맞다.
아,
그리고 옵션 같은 게 없어요, 일본은.
뭐 냉장고, 세탁기.
네네, 이것도 다 샀어요.
아, 그래요? 여기 있던 게 아니에요?
네네. 네, 뭐 없었어요. 다 교토에서 다 옮겼고, 뭐 10만 엔 정도 들었어요. 이거 다 옮기느라. 그거는 좀 불편했었어요. 에어컨만.
원래 있었고.
네네네네.
생각보다 많은 집이 한국은 옵션이 이미 있으니까, 혹은 이전에 살고 계신 분이 놓고 가고.
네네. 네. 음.
이제
그러니까 그 문화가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요?
네네네. 원상 복구를 완전히 하고 하지 못하면은 계약을 할 때 냈던 금액 중에서 뭐 깎이고 다시 돌려받지 못하고.
네. 네. 아... 일본에서 일본 분을 <laughs> 이제 촬영을 이제 했는데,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라던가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네네. 네네. 일단 예쁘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시 하늘길 열렸으니까 일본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 일본 커리 맛집입니다. 와, 신기해요.
いただきます。
<laughs>